분데스리가 정우영 출격대기 tvN 스포츠.
자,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미첼 페레이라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미들급으로 체급을 올려서 등장을 하고 있는 미첼 페레이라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웰터급 시절에는 무려 21kg을 뺐었기 때문에 이제는 미들급으로 좀 올려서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본인이 또 미디어 데이 때 얘기한 게 더 자주 싸우고 싶다. 왜냐면 미들급으로 올려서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주말에 경기 잡혀 있는데, 오늘 경기를 얘기하는 거죠. 페트로스키전이 잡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 주 그 넘버링 대회에 파울로 코스타의 대체 선수로 함자 치마에프와 싸우고 싶다고 이미 데이나 화이트에게 요청을 했다라고 또 얘기까지 했습니다.
예.
우스만이 들어가기 전에 버전인 거죠.
안 받아줬을 것 같긴 한데.
당연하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네.
사실은 아니, 본인 기분은 기분이고, 아니, 이번 주 시합이 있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건데, 여튼 그만큼 본인 컨디션이 지금 몸이 날아갈 것 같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네, MBTI는 좀 알 것 같네요.
<laughs> 네.
자, 미첼 페레이라. 사실 그 언급 주신 것처럼 경기에 대한 목마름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2022년 5월이 마지막 경기였는데 3월에 션 브래디 경기에서 상대 부상 때문에 캔슬. 그리고 7월 경기는 톰슨전인데 본인이 체중 미스로 그때 톰슨이 받지 않았고, 그리고 이번에 바리우전인데 바리우전에 관련된 부분도 이제 상대가 이제 변경이 되는 등 여러 가지 부침이 좀 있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경기가 어찌 보면 두 차례 취소에 마지막에 오늘 경기는 상대도 한번 또 바뀐 거기 때문에 여러 그런 심적으로 쉽지 않은 부분들을 겪고 또 체급도 올리는 거니까 본인이 아무리 컨디션이 좋다고 얘기를 해도 부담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자, 이어서 만나보겠습니다. 안드레 페트로스키가 입장합니다.
자, 페트로스키 얼티밋 파이터 시리즈 이 29번째 시즌을 통해서 UFC 팬들에게 이름을 알린 선수입니다. 당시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와 브라이언 오르테가가 코치로 참가를 했는데 팀 오르테가에서 미들급 중에서는 제일 먼저 뽑혔습니다. 그만큼 오르테가 팀에서 이 페트로스키의 실력을 인정했었는데 현재 또 잘 나가고 있는 브라이언 배틀에게 4강전에서 준결승에서 패배를 했었고요.
네,
하지만 UFC 정식 경기에서는 아직까지 패배가 없고 무려 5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몸쪽에 잠깐 그 소련 마크라고 해야겠죠.
네.
예, 사실 그 혈통을 뭐랄까요, 그 리스펙하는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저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나 절대 뭐 공산주의자나 사회주의자가 아니다. 우리 증조할아버지가 구소련 출신이셔서 그 부분을 리스펙하기 위해 새긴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안드레 페트로스키 그리고 미첼 페레이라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양 선수를 만나보시죠. 10승 1패와 28승 11패의 두 명의 선수, 32살과 30살입니다. 신장은 약간 앞서고 리치는 거의 동일한 이 두 명의 선수가 되겠는데요. 레슬링 스타일과 프리스타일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선수의 경기가 오늘 준비된 두 번째 경기 미들급 매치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미첼 페레이라의 미들급 데뷔전입니다. 페트로스키와 강렬한 임팩트 그리고 그 화려함을 잠시 뒤로하고 견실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페레이라의 경기입니다. 양 선수의 1라운드입니다.
자, 양 선수는 둘 다 5연승 행진 달리고 있다는 점 공통점이 있고 서로의 또 강한 영역도 확실한데요. 둘 다 또 지구력이 좋은 캐릭터들은 아닙니다.
아, 네.
3라운드로 갔을 때 둘 다 좀 힘들어하는 모습들을 공통적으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경기가 뒤로 갔을 때 또 어느 쪽이 좀 더 강하게 포기하지 않고 밀어붙일지도 궁금하고요.
그러네요.
자, 페레이라가 역시 케이지를 넓게 쓰고 있습니다. 뭐 주짓수 블랙 벨트입니다만 여튼 상대가 어차피 레슬러 출신으로 태클 치는 grappler기 때문에요.
네. 자, 스탠스를 막 굉장히 자주 바꾸고 있습니다. 페레이라.
네. 자, body kick 날려봤고요.
자, 그러면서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전진을 시도하고 있는 페트로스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베가스 쪽은 뭐 판정도 그렇습니다만 페레이라의 KO승을 좀 예측을 하고 있는 숫자가 좀 많습니다.
네.
오른손 들어갑니다.
자, 바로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거 위험한 상황 그대로 경기를
끝나겠습니다. 와.
끝냅니다. 미첼 페레이라.
와, 말씀해주신 직후에 그대로 됐습니다. 형 오늘 뭐 사셔야 되겠는데요. 뭐.
땡기는데요. 예.
<laughs> 그러게요.
와, 근데 이걸 이렇게 끝내네요.
와. 야, 이 미들급에 또다시 한 명이 지금 나타났습니다.
등에 부항 자국이 마르기 전에 끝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아, 페레이라. 아, 허탈한 표정.
야, 네.
5연승을 여기까지 쌓아 올랐는데.
자, 오소독스가 사우스포를 상대하는 아주 전형적인 제일 좋은 무기, 왼발을 바깥으로 빼고 각을 먹은 다음에 오른손 펀치. 아주 뭐 정석입니다만 제일 잘 먹히는 공격이죠.
약간 커버링 위 아니었나요? 좀 예, 같이 그러니까 약간 소위 100%가 아니라 반쯤, 한 70%쯤 들어갔는데도 충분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약간 스쳐 맞은 것 같은데. 야, 그 미들급 본인의 그 기분만큼이나 산뜻한 출발인데요.
그러게요.
예.
아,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경기 시간이 엄청 짧았습니다.
다음 주 뛸 수 있겠는데요.
<laughs> 그러네요.
예.
Gentlemen, the end comes officially 1 minute, 6 seconds of round number one. Your winner by TKO, Michel Demolidor Pereira.
TKO입니다. 미셀 페레이라의 승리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I'm here with the winner, a very excited and impressive Michel Pereira. Michel, one shot, one shot, that's all it took. How good does that feel?
자, 한 방에 끝냈는데 뭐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Um golpe, só deu um golpe. Parabéns, como é que você se sentindo agora?
Ah, estou me sentindo muito bem. Agora nessa nova categoria, um ano e meio sem lutar.
자, 통역사로는 역시 과거에 UFC 활약을 했던 조지 거젤이 또 반갑게 등장을 해줬네요.
Foram cinco lutas minhas canceladas e eu sempre pronto para lutar.
못 알아볼 뻔했네.
E graças a Deus agora vim e mostrei que eu voltei para ficar nessa categoria 8-4 e dar show nela.
네, 후덕해지셨습니다.
I feel so happy. There's five fights I've been trying to fight, five canceled fights. I've had so many adversity, so much adversity. So that's my debut, and I'm here to stay at middleweight.
Yeah.
자, 너무 행복하다.
You said this week that you used to cut 46 pounds to make welterweight.
뭐 경기들이 계속 취소가 되는 어려움들이 좀 지속이 됐는데 난 이렇게 미들급에서 앞으로 계속 잔류하면서 활약해 나갈 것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How better was it in training camp? I mean, you look like you've put on a lot of muscle. How much stronger do you feel now you've come up to 185?
Perdi tanto peso para bater 170 pounds.
자, 앞으로 미들급에서의 야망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있고요.
Como é que você está se sentindo agora no meio pesado de 185? Muito mais fácil para você, não é?
Agora tudo tá mais fácil para bater peso. Mick, I need one more fight, one week, 2 week. I'm ready. Now new category is better for me, for my fight. I love my fans. I love my team. I love my wife, Uzumaki, my friends in my house. Thanks so much. Thank you, Mick. Thank you, Dana White, for opportunity. Thank you.
New weight class, you've learned a new language, you're knocking people out.
자, 1주 후든 2주 후든 경기 또 달라. 본인은 상관없다.
Congratulations. Ladies and gentlemen, your winner, Michel Pereira!
새로운 체급에서의 지금 행복함 또 얘기해주고 역시 또 많은 사람들에게 감사한다는 인사를 정했는데 역시 와이프분을, 부인분을 가장 먼저 얘기했습니다.
Tucumã, Conceição do Araguaia, Redenção, Xinguara. Valeu, um beijo aí pra toda a galera do Brasil. Tô chegando, hein, Brasil?
잘했군요.
<laughs> 그러니까요.
Prepara a festa.
위험할 뻔해서 집까지 사랑한다고 했는데, 네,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자, 역시 눈치 빠른 페레이라였습니다.